그래서 오늘 주제통합 육 강이 불확정성의 원리 잘 들어라. 어, 자, 불확정성의 원리. 자, 원영원 일로나 불확정성이 뭐냐?
네? 불확정한 거예요.
불확정한 거, 즉 확정할 수 없다는 게 되겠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 자, 하나하나씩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천구백이십사 년 드브로이는, 자, 드브로이라는 인물이 등장했지. 드브로이. 그럼 이 사람의 이야기. 그러니까 사람 이름 나오는 것들은 체크를 해야겠지. 말 그대로 이 사람의 이론은 뭐고, 이 이론을 바탕으로 뭐 어떤 이론들이 또 나오겠죠. 빛이 파동과 입자의 두 성질을 모두 가지고 있다, 있는 것에 착안하여, 어? 여기서 우리 새로운 정보가 나왔네. 빛은 뭐와 뭐의 성질을 갖고 있다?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갖고 있다. 아직 안 쓸 거야. 입자라고 이해되던 전자와 같은 소립자나 야구공과 같은 물체도 파동의 성질을 갖는다고 생각했다. 아, 빛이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갖고 있고 또한 입자 자체가 파동의 성질을 갖고 있다. 이 말이겠지. 그는 소립자를 포함한 모든 그 물체의 파동을 물질파라고 했다. 입자가 가진 그 파동을 물질파라고 하겠대. 기존의 고전 역학적 사고에서 입자와 파동은 무관하며 상반되는 개념이었다. 그럼 여기서 미리 한번 정리를 하고 갈게. 너네가 글을 읽을 때 어, 나도 이제 정리하면서 어, 드브로이가 이런 말을 했어 라고 한 뒤에 다시 기존의 고전역학에서는 어쩌고저쩌고 나오거든. 그래서 나중에 정리할 때 비문학 정리, 아니 시험 대비 이론할 때, 즉 먼저 순서대로 정리해주면 좀 편해. 일단 드브로이 전에 기존의 고전역학 얘기했지. 어, 그럼 기존의 고전역학에서는 입자와 파동의 관계를 뭐로 봤대?
뭐가?
그렇지. 요거 같은 게 아니라 전혀 무관하다. 상관이 없다 라고 봤다는 거야. 입자와 무관, 파동 자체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다 라고 봤다는 거지. 자, 기존의 고전역학적 사고에서 입자와 파동은 무관하며 아주 그냥 상반, 반대되는 개념이었대. 애초에 같이 묶을 수가 없는 애들이었대. 이렇게 봤는데 왜 그렇게 봤느냐? 파동이 지닌 성질로는 파장과 진동수, 진폭 등을 들 수 있고, 자, 그럼 파동의 대표적 성질 중 하나겠지. 파장만 쓸게. 파장 등등등. 왜냐면 이제 파장에 대한 설명을 들어가야 되니까. 자, 진동수, 진폭 등을 들 수 있고, 입자의 성질로는 운동량과 위치, 속도, 가속도, 에너지 등을 꼽을 수 있다. 자, 입자의 대표적 성질은 운동량 등등등.
요렇게 될 수가 있대. 그래서 운동량과 파장은 다르다 이거지. 완전히 다른 개념이다 이거지. 그래서 고전역학에서 저들은 같다라고 보지 않았다는 거야, 애초에. 자, 근데 그는 서로 무관하게 생각되었던, 여기서 그가 누구야?
두부를
드브로이가 되겠지. 파동의 성질과 입자의 성질 사이에서 빛에서 성립하는 관계가 그대로 적용되는 걸로 생각해서 말 그대로 그러면 빛이 뭐하고 뭐를 다 갖고 있다?
파동과
파동과 입자를 다 갖고 있다. 즉 고전역학은 이거였는데, 그럼 이 고전역학에서 빛의 개념은 뭐였을까? 파동과 입자가 같이 있다라고 봤을까? 같이 없다라고 봤을까? 없다라고 봐야지.
없다고 봤어요.
왜? 고전역학에서는 이 둘 완전 별개라고 봤기 때문에. 그럼 말 그대로 빛의, 이 고전역학에서 빛은 뭐였어? 입자였어? 파동이었어?
입자. 입자였어요.
파동이었다, 이 멍청이들아. <laughs> 빛 이퀄 파동이었어. 즉 빛은 뭐의 성격이 없다고 알고 있었어?
입자의
입자의 성질이 없다라고 알고 있었어. 하지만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아니야, 빛도 뭐야? 입자야, 질량이야. 질량 에너지야. 이걸 누가 찾아냈지? 신명진?
아니,
빛은 질량이 없지만 에너지를 갖고 있다.
아인슈타인.
E는 엠씨제곱. 아인슈타인이 발견한 거야, 아인슈타인이. 그치? 자, 그럼 여기 다시 요렇게 입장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거에 빛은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요거 잘 정리해. 고전역학에서 빛은 뭐였다?
입자. 아예 파동이었어요.
파동이었다. 하지만 이 빛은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다 갖고 있다라고 발견한 게 누구다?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다. 그럼 이 아인슈타인의 이거를 받아들인 게 누구다?
드브로이.
그렇지, 드보로이다. 그래서 드보로이가 아, 빛은 빛 또한 파동과 입자의 성질을 다 갖고 있잖아. 그러면 이 드보로이는 이 파동 둘째치고 이 입자를 갖고 오는 거야. 이 입자 그냥 간단하게 머릿속에 넣어놔. 나중에 배경지식으로 파동의 개념이 요 개념이라면 입자의 개념은 물질이지. 그냥 점. 물체의 개념이겠지. 요거 다 갖고 있다는 거야. 근데 입자 얘가 점인데 이 점 자체에 뭐의 성질도 있다? 요 파동의 성질도 갖고 있다는 거야. 요거를 같이 보겠다는 거야. 입자 안에 어? 파동을 집어넣어 보자. 입자가 어떻게 파동을 가질 수 있는가? 자, 요거잖아. 잘 봐. 요걸 딱 그 뭐야, 우리 소리? 소리는 파동이지. 요렇게 오지. 어, 소리를 외치면 이렇게 오는 거잖아. 그치? 그럼 요거 던지지. 그럼 요게 요렇게 날아가냐 아니면 일자로 날아가냐?
일자.
일자로 날아갈 거야. 근데 얘가 이렇게 날아가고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게 우리 눈으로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
안 보이는 거야. 양자역학 부분이기 때문에. 어, 우리 볼 수가 없어. 하지만 얘는 뭘 갖고 있다? 파동 갖고 있다는 거야.
파동을
얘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대. 어, 놀랍겠지만. 오케이. 자, 그 다음 다시 읽으면 어, 파동으로서의 파장, 파동으로서의 파장 나지, 랑다. 랑다와 입자로서의 운동량이 반비례하는 것으로 가정했다. 즉, 요 관계가 이제 틀어지는 거지. 입자로서의 그 운동량과 운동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요 파동으로서의 랑다, 파장은 작아진다. 요거 아닙니까? 이 둘의 관계는 반비례다. 요렇게 가면 되겠지. 됐냐, 여기까지? 즉, 그 전에 입장은 서로 관련 없다고 했지. 하지만, 아, 둘의 관계는 관련이 있어요. 무슨 관계예요?
반비례.
반비례 관계예요. 라고 드브로이가 이론을 펼친 거야. 자, 그럼 다시 들어가서 어디까지 했지? 오케이. 이때의 운동량은, 이 운동량 갖고 올게. 이때의 운동량은, 이때의 운동량은 입자의 질량과 속도의 곱이므로, 그럼 엠브이므로, 그제? 어, 운동량과, 어, 질량과 속도의 곱이므로 파장은 질량과 속도의 곱에 반비례한다. 그럼 파장은 어떻게 돼? 엠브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치? 저 관계가 나오겠지. 반비례 관계니까. 저 값이 정해져 있다는 거겠지. 자, 그러면 질량과 속도의 곱에 반비례하는데 질량과 속도를 곱한 값에, 곱한 값에 역수, 이렇게 뒤집어 버리고 역수에 플랑크 상수를 곱한 값이 물질파의 파장이 된다. 여기에 뭐 곱해라? 플랑크 상수 H를 곱한 값이 뭐다?
물질파.
물질파다. 그래서 이 물질에서 나오는 파동을 저 수식화 시킨 거야. 물질파로서 공식을 만들어 버린 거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쵸? 자, 그럼 다시 정리해서 람다를 구한다라면 엠브이분의 H가 되겠죠? 그치? 람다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엠브이분의 H 값이 되겠지? 자, 그러면 요 값은 요렇게 되겠지? 그럼 우리 이 값 알면 되겠지? H 값, 플랑크 상수 값, 어, 요 값 알아내면 되겠지? 자, 그 다음 다시 가면 물질파의 파장이 된다는 가설을 제안했다. 드브로이의 가설에 따르면 질량과 속도를 갖는 모든 입자는, 자, 입자는 당연히 질량과 속도를 가질 수밖에 없겠죠. 운동하는 물체이기 때문에 어, 가질 수밖에 없겠지. 질량과 속도를 갖는 모든 그 입자들은 이에 상응하는 물질파가 생긴다. 하지만 야구공과 같은 보통 크기의 물체는 플랑크 상수에 비해 운동량이 너무 크므로, 자, 그럼 플랑크 상수가 분모야 분자야? 분자지. H값. 얘가 값이 몇인데? 플랑크 상수가 뭔데 근데?
그냥 상수잖아.
플랑크 상수잖아. 원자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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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갤 수 없을 때까지까지의 값이야. 그러니까 이 값은 그러면 원자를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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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갰으니까 클까 작을까? 어마어마하게 작을 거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H값은 고정함수야. 어, 고정. 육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이야. 그럼 저 값은 커요, 작아요?
존나 작아.
효원아, 커, 작아? 어마어마하게 작지? 자, 이 숫자값 우리가 눈으로 보이겠냐? 못 보이겠지? 근데 생각을 해봐. 야구공 같은 거 던진다라고 했지? 그럼 이 야구공이 움직이는 거 자체가 입자지, 지금. 그치? 얘는 그러면 운동량하고 뭐 갖고 있어? 질량과 속도 갖고 있겠지? 그럼 요 값 나오겠지? 요 값이 이거에 비해서 당연히 어떨까? 어마어마하게 크겠지. 어마어마하게 크겠지. 당연히 야구공 무게만 해도 일 킬로그램이나 뭐 십 킬로그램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 값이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래서 요렇게 생각하면 돼. 요걸 던지는데 이 안에서 이 람다 값이 나와 안 나와?
아, 엠브이씨가 나와.
어, 엠브이가 지금 실행이 됐지. 거기에 이제 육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십사 승이 이게 값이 람다 값 아닌가? 그치? 근데 이 값이 너무 작아서 이걸 우리가 눈으로 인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파동이 있긴 한 거야. 그러니까 요거지. 요게 진짜 파동이라면 우리가 이거 야구공을 던졌을 때 보는 파동은 이렇게 요게 아주 아주 미세하게. 그러니까 알 수가 없다. 요거고. 다시 들어가서 자, 보통 크기의 물체는 플랑크 상수에 비해 운동량이 너무 크므로 엠브이 값이 크다는 게 되겠지? 물질파의 파장이 너무도 작아 전혀 관측할 수 없게 됐다. 한편 질량이 매우 작은 전자는 여기 봐봐. 그럼 여기서 아까 야구공하고 비교했을 때 전자값은 값이 작아지겠지? 엄청 작아지겠지? 그치? 전자의 개념이니까. 그러면 아까랑 비교했을 때 약간 볼 수 있겠지. 오케이? 이게 이제 거시세계로 미시세계로 들어가면 보이는 거지, 이게. 어, 전자의 움직임 자체가 보일 거야. 운동량이 매우 작아 전자의 파장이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범위에 들어오게 된다. 그럼 여기서 정리. 운동량이 크다, 운동량이 작다. 이 말은 엠브이 값이 어떻다? 크다, 작다로 바꿔서 봐주면 되겠지. 요 값이 크다, 작다로 바꿔서 설명한다면 이야기가 쉬워질 것이고, 드브로이가 그의 이론을 발표하고 수년 후에 전자의 파동성은 실험적으로 증명된 거야. 아, 그럼 증명됐다라는 것, 물질파가 존재한다라는 걸 알아냈다. 요 말이 되겠지. 이와 같은 드브로이의 가설의 실험적 입증은 천구백이십칠 년에 발표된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의 토대가 되었다. 자, 불확정성. 체크해. 그냥 가볍게 쓰고 가면 요거. 자, 말 그대로 우리가 이 야구공 같은 건 볼 수가 없죠. 볼 수가 없죠. 하지만 전자의 움직임은 예측할 수는 있다라고 했잖아. 움직임이 있다는 거. 이 불확정성의 원리, 이 하이젠베르크가 낸 거는 입자의, 그 움직이는 입자의 위치, 운동량, 자, 요 말 잘 들어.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이 존재해야 해. 해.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야. 해. 하지만 불확정성. 정확히 알 수 없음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뒤에서 이 뭐라 뭐라 씹으러 쌌는데 안다 모른다. 이거 정확히 알 수 없다는 거야. 어, 이 값이 정확히 나올 수가 없다는 거야. 오케이? 이게 불확정성 원리의 토대가 되었다. 하이젠베르크는 물체가 갖는 파동성과 입자성의 이중성 때문에, 아, 물체는 파동성과 입자성을 다 갖고 있다 했지? 이 이중성 때문에 물체의 위치와 운동량을 얼마나 정확하게 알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근본적 한계가 있다고 보았다. 자, 그런 말 그대로 여기서 한계가 있다라는 거 정리한다면 문제, 불확정성 값이 커지기 때문일까? 확정성 값이 커지기 때문일까? 한계가 있는 이유가 확정성이 증가하기 때문일까? 불확정성이 증가하기 때문일까? 그렇지, 그렇지. 결국 바꿔 말하면 이 불확정성이 너무 증가한다는 거야. 증가한다는 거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물체의 위치, 운동량과 같은 물체의 위치, 운동량에서 어떤 물리량이, 물리량이 특정한 값을 가지지 않고 범위로 정해질 때 불확정적이라 하는데, 이러한 범위를 델타 A로 표현을 하고 이를 A의 불확정성이라 부른다. 하이젠베르크는 위치의 불확정성과 운동량의 불확정성의 곱은 플랑크 상수를 사파이로 나눈 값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라고 제시하였으며 이를 불확정성의 원리라고 했다. 그럼 수식으로 만들어 보면 요 값에다가 요거를 곱한 값은 얘가 크거나 같다라는 게 되겠지. 어, 플랑크 상수를 사파이로 나눈 값보다. 그치? 어, 이 값조차도 엄청 작은 값이지. 그치? 엄청 작은 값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겠지. 수소 원자 전자는 오의 십의 육 퍼센트 센터로 평균 속도로 수소 원자 내에서 움직인대. 근데 광자를 이용한 속도 측정에서 일 퍼센트의 불확정성이 있다고 거기 checking. 가정하고. 자, 그럼 이건 가정을 한 거야. 일 퍼센트만 가정을 해본 거야. 불확정성 원리에 이를 적용하여 전자 위치에 대한 불확정성을 계산하면 일의 십의 마이너스 구승이 된대. 수소 원자의 지름은 일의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이므로 원자에서 전자 위치에 대한 불확정성은 원자 크기보다 열 배, 열 배나 크대. 원자의 크기보다 열 배 정도.
따라서 원자에서 전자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본질적으로 정확히 알 수 없다. 왜? 열 배잖아. 열 배를 다 뒤져봐야 돼. 어, 이 열 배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열 배 어떻게 알아? 그지? 그러니까 정확성이 떨어진다는 거지. 근데 반면에 야구공과 같이 보통의 질량을 갖는 물체에 대해 같은 방법으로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를 적용해보면 불확정성은 매우 작게 나와 중요하지 않음을 알 수 있다. 값이 작아져 버리겠지. 자, 다시 그럼 불확정성이 커지는 거, 증가하는 건 입자가 클수록 작을수록? 작을수록. 그리고 입자가 클수록 불확정성은 줄어들겠지. 요거 알아둬야겠지. 즉 이 경우 질량 M은 크고 야구공 크기에 비해 불확정성 델타 X는 너무 작아 측정할 수가 없으므로 실질적으로 의미가 없게 된다. 말 그대로 이 질량은 우리가 눈으로 보여. 하지만 입자는 눈으로 볼 수 없다는 거지. 그러기 때문에 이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는 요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 말 그대로 요거는 이것만 이해하면 끝나겠지. 그렇게 어렵지 않지? 자, 두 번째 글도 간단해요. 자, 영의 이중슬립 그 실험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자, 요게 조금 어려워. 그러니까 요거, 요거는 말 자체만 이해하면 쉬운데, 어, 말 자체만 잘 이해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접하는 어떤 물체에 대해 어떠한 측정을 할 때마다 얼마간의 불확정성은 존재하기 마련이다. 더욱 정교한 장비를 쓸수록 측정의 불확정성은 점점 줄어들겠지. 그러나 불확정성의 원리는 미시, 미시세계에서, 자, 그럼 미시세계가 뭐야? 거시세계와 미시세계 나오는데, 효원아, 미시세계가 뭐야?
음, 볼 수 없는 거.
그렇지. 볼 수 없는 세계. 거시세계는?
볼 수 있는 거.
그렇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자나, 전자 같은 원자 같은 개념이 되겠지. 이 미시세계에서 적, 측정의 정확도의 한계가 있다는 걸 의미한다. 이러한 한계는 측정 장비를 어떻게 잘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제약이 아니라 오히려 현상의 측정에 대한 본질적인 것에 기인한다. 요게 중요해. 측정 장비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상의 측정. 요게 아주 중요한 말. 현상의 측정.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고 이걸 측정하는 거의 자체가 우린 볼 수 없다는 거야. 이 말을 이해해야 돼. 현상의 측정 자체가 문제라는 거야. 이러한 한계는, 즉 이거 자체가 한계가 있다는 거야. 측정 장비가 한계가 아니라 어, 미시세계를 잘 볼 수 있는 측정 장비 만들면 되잖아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이 현상을 측정한다는 것 자체가 한계점이 있다는 거야. 이러한 한계는 일상생활에 우리가 볼 수 있는 보통 크기의 물체를 다룰 때는 현실적으로 전혀 중요하지 않지만 전자와 같이 작은 입자를 고려할 때는 큰 의미를 지닌다. 왜? 왜? 왜 현실적으로 중요하지 않아? 보통 크기의 물체를 다룰 때는?
불확정성이 뭐기 때문에? 커서 작아서?
작았어요.
작아서야. 그런데 전자와 같이 작은 입자는 불확정성이 어떻게 돼버리니까?
헐.
커져 버리니까. 물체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을 통해 조금이라도 그 물체를 건드려야 된다. 우리가 어두운 밤에 바닥에 있는 벌레를 손전등으로 찾을 때 손전등에서 나온 빛, 즉 관, 광자가 벌레에서 반사되어 눈에 들어오면 벌레를 보게 된다. 즉 측정을 위해 내가 벌레를 보기 위해서 빛을 비췄지. 빛을 비췄어. 이거 자체가 뭐의 변화? 측정의 변화도가 생긴 거야. 왜 생겼는지 알겠냐? 지금 내가 니들 얼굴 쳐다보는 것도 변화가 있을 것 같냐 없는 것 같냐? 네. 그래서 내가 널 어떻게 쳐다보고 있을까? 너의 모습이 왜 나한테 보일까?
반사돼서
바, 그렇지. 빛이 반사돼서 보이는 거지. 자, 우리 유선이의 몸뚱아리는 너네 몸뚱아리도 마찬가지고 수많은 원자로 이루어진 거야. 그냥 우리 피부부터 시작해 다 원자 이거 자체가. 근데 빛이 딱, 빛도 뭐라고 했어? 우리 아까 배웠을 때? 입자라고 배웠어요. 됐냐? 즉, 말 그대로 이 빛의 입자가 유선이 몸에 닿아서 튕겨나온 걸 내가 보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이해가 됐냐? 그럼 이렇게 입자와 입자가 부딪히는 순간 뭐가 일어나요? 힘의 전달이 일어나겠지? 당연히 변화는 일어난 거야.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유선이 그냥 불을 끄고 안 보이는 상태의 그 모습 그대로는 절대 알 수가 없어. 이게 존재론적으로 알 수가 없어. 어떤 모습일지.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 자, 다시. 즉 광자를 이용하여 벌레가 존재하는 위치를 측정할 수 있다. 손전등에 나오는 광자가 벌레에 부딪히면 벌레의 위치나 운동량에 있어 어떤 실질적이고 유의미한 정도의 변화도 생기지 않아. 그러면 위와 유사하게 광장의, 광자의 파장이 짧은 경우와 긴 경우의 두 가지 경우에 대해 전자로부터 반사되어 광자가 검출기 속으로 들어가는 경우를 살펴보자. 물체들의 위치에 사용된 복사선의 파장보다 작은 범위의 정확도로 알아낼 수 있다. 따라서 전자의 정확한 위치와 운동량을 알고 싶다면 체크 짧은 파장을 써야 된다. 짧은 파장. 정확히 알기 위해선 짧은 파장을 써야 된다. 이것은 높은 에너지의 광자가 사용되어야 함을 의미하는데, 거꾸로 얘기하면 파장이 짧으면 에너지는 어떻게 된다?
커지는.
커진다. 그럼 파장이 길면 에너지는 짧아, 작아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지. 반대관계. 광자가 더 큰 에너지를 가질수록 광자가 전자에 부딪히면서 더 많은 운동량이 전달되어 전자의 운동량이 예측하기 힘들게 변화하게 된다. 따라서 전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측정하고자 할 때는 전자의 운동량에 있어 더 큰 불확정성이 생기게 되며 한순간에 전자의 위치를 측정하는 행위는 향후 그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없게 만드는 것이다. 말 그대로 높은 에너지의 광자가 부딪히면 알 수가 없어진다. 요 말이 되겠지.
이번엔 긴 파장의 광자를 사용하는 경우를 생각해보자. 이러한 광자는 낮은 에너지를 가지기 때문에 측정하는 동안의 전자의 운동량은 눈에 띄는 정도의 변화는 덜할 거지만 위치는 상대적으로 덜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이다. 작은 범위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불확정성 원리의 본질이다. 즉, 전자의 위치나 운동량을 동시에 알고자 하는 것에는 불확정성이 존재하며 이러한 불확정성은 어떤 특정된 최소 수준 이하로 줄일 수가 없다. 하나를 더 확실하게 알게 되면 다른 하나는 덜 정확해진 것이다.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정확히 한다는 건 불가능해. 공간상에서 어떤 지점에 존재하지 않아 오직 확률로만 말할 수 있다. 따라서 우리가 일상세계에서 벌레를 보는 것과 미시세계에서 전자를 보는 것 아주 큰 차이가 있다. 즉 변화는 있지만 그것이 확실하지는 않다. 라고 정리해서 불확정성의 원리 정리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육 강 끝났고 끝!